좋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우리 팔룡초등학교 사, 오, 육 학년 친구들과 함께하는 흡연예방교육 도전 노담 골든벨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들 다 같이 박수! Good! 축하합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우리 틀린 친구들 축하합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우리 틀린 친구들의 어, 우리 친구 오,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야! 어, 우리 친구 스위스? 헉, 정답입니다. 야! <laughs> 가위바위보! 좋아요. 주세요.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답은 축하합니다. 니코틴이 정답입니다. 사 번 헬륨가스가 정답입니다. 오케이. 우리 친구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담배 금연 팔육수! 예! 아니!